네, 안녕하십니까. bsK입니다. 아, 삼 점 일이 강탈리그가 이제 곧 출시가 되죠. 어, 이제 다, 저번 시즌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이 독 칼날폭격 칼날비 어쌔신을 어, 이번 시즌에도 스타터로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번 리그 변경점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아, 일단은 들어가기 앞서서 일단 많은 분들이 어, 제 빌드를 좀 따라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어, 일단은 감사의 인사를 좀 드리겠고요. 어, 기존에 빌드를 하셨던 분들은 어, 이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아, 혹시라도 이제 다음 리그 스타터로 독 칼날폭격 칼날비 어쌔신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어, 제 기존 가이드 영상이 있으니까 아, 그 영상까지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이제 가장 먼저 칼날 폭격과 칼날비의 어, 스킬에 대한 변동사항인데요. 어, 일단 밸런스 패치 노트에 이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습니다. 아, 따라서 이제 데미지나 어, 기존에 이제 발동하는 메커니즘은 이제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 따라서 이제 이, 이 스킬 자체가 이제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아, 저는 이번 시, 이번, 어, 이번 시즌 스타터로 역시 이제 칼날 폭격 칼날비를 어, 이용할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쌔신에 대해서 너프가 좀 있었는데요. 이제 어쌔신 노드 중에서 이제 치명적인 주입이라는 저 노드가 너프가 되었는데, 아, 일단 저희 빌드는 독 빌드라 가지고 일단 저 노드를 어, 찍지 않기 때문에 아, 일단 저희 빌드에는 이제 해당 사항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변경점은 이제 주문 투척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아, 이제 전체적으로 좀 큰 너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단은 초반에 이제 leveling을 할 때 어, 재사용 대기 시간을 늘려버렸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처음 이제 어, 칼날비와 칼날 폭격을 어, 시전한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발동이 굉장히 늦어지게 되는데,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액트를 밀 때 그 액트 미는 속도가 아, 굉장히 좀 늦어졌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한 주문 투척에 마나 점유가 늘어났는데요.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마나 점유를 이십 퍼센트부터 시작했던 게 이제 패치 후에 마나 점유가 이제 삼십 퍼센트로 늘어나서 이제 gem 레벨에 따라서 이제 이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주문 투척의 마나 점유가 어, 기존에 비해서 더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사용했던 이제 오라들을 이제 점검하고 이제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피오비가 업데이트가 되면은 어, 제가 피오비에 좀 넣어보고 이제 그 업데이트된 그 피오비를 제 그 영상 아래에 이제 더보기로 이제 그 업데이트된 피오비를 올릴 테니까 그 피오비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따라서 일단 기억하셔야 할 게, 아, 일단 마나 점유 때문에 이제 저희가 시인의 펜을 구매하기 전에 이제 leveling을 할 때, 아, 이제 저희가 칼날비를 주문 투척에 연결해서 하나, 또 이제 칼날 폭격을 주문 투척에 연결해서 하나, 이렇게 주문 투척을 두 개를 사용하고, 어, 이제 중독 확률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고통의 전령까지 이렇게 오라를 이렇게 키게 되는데요. 아마 마나 점유가 늘어나서 이제 고통의 전령을 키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일단 해봐야 알겠지만 이제 일단은 플레이를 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저 고통의 전령을 어, 키지 못한다면은 마나 점유 때문에 어, 저기 아래에 보시면 이제 어, 패시브 노드 중에 저기 완벽한 고통 아래에 이제 신비한 매력이라는 저 노드가 있어요. 어, 저 노드를 어, 이제 할당시켜 가지고 어, 점유 마나를 이렇게 감소시키면은 이제 아마 저 고통의 전령까지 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레벨업 시에 이제 저 신비한 매력을 어, 최대한 빨리 찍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패시브 노드를 어, 유동적으로 가져가야 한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직접적인 변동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일단 딜적인 측면이나 어, 생존적인 측면은 어, 변동이 없기 때문에 어, 스타터로 그냥 하셔도 어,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주문 투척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제 leveling이 좀 느려졌다, 그리고 이제 마나 점유가 늘어났다. 아, 그치만 이제 어, gem 레벨이 올라갈수록 이제 기존처럼 어, 발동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이제 딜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스타터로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 이제 저도 이제 칼날비와 칼날 폭격을 이제 스타터로 할 건데, 아, 저는 구상, 구상해 놓은 다른 빌드가 있어가지고 이제 인퀴지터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 이제 그 영상도 이제 어, 곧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 아, 혹시라도 이제 어, 관심 있으신 분은 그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제 그 근데 그 빌드는 이제 어, 빌드, 빌드 난이도가 조금 이거보다는 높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따라가실 때 이제 아, 조금 이제 까다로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냥 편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이 빌드를 그냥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제 다음 영상까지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